안녕하세요. 변호사 임방글입니다. 저는 2008년에 사법고시를 합격해서요. 지금까지 변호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가끔 저를 무슨 TV나 이런 언론 매체에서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. 제가 한 2013년 한 11월인가 변호사 생활하고 얼마 안 돼서부터인데요. 그때서부터 우연한 기회에 TV에 출연하게 돼서 그 이후로 가끔씩 TV에 출연하고 있습니다. 제가 주로 담당하는 업무는요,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면 제가 <laughs> 보통은 못하는 것 빼고 다 한다라고 <laughs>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. 주로 민사사건과 가사사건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사실 이 의뢰를 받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이게 과연 어떤 게 나의 귀중품이며 어떤 게 스토리가 있을까 하다가 제일 먼저 생각나는 블라우스가 있습니다. 제가 한 2년 전인가 3년 전쯤에 그 신사동을 가다가 거기서 제가 평소에 굉장히 이런 디자인의 블라우스가 있으면 좋겠다 싶은 블라우스를 딱 발견을 했어요. 근데 그 블라우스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좀 날씬하신 분이 입으면 굉장히 예쁜 블라우스거든요. 그래서 당시에 제가 그걸 입을 수 있는 몸매가 아니어서 그 블라우스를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었는데, 그때 점원분이 오시더니 너무 이 블라우스를 보는 안목이 있다고 칭찬을 해주시면서 방금 전에도 모 여자 연예인이 이거를 사갔다 이러면서 이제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이제 덥석 그 블라우스를 샀거든요. 그날 이후부터 항상 그 블라우스는 저의 어떤 로망 같은 블라우스였어요. 언젠간 저 블라우스를 꼭 입어야지, 입어야지 하면서 제 옷장 속에 계속 모셔놓고만 있었던 블라우스가 있는데요. 지금 물론 약간은 그 블라우스에 대한 미련이 없는 건 아니에요. 그런데도 이 블라우스를 정말 예쁜 몸매를 가지신 분이 입으셔서 잘 활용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그 블라우스를 제가 기증하기로 했습니다. 제가 나눔을 이제 주변 사람이나 이럴 때 이런 사람들한테 주변 지인들이나 친구들한테 뭔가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주었을 때 그 기쁨이 굉장히 크다라는 걸 제가 많이 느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은 내가 어떤 경제적인 여유가 있고 없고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 경제적 여유가 없어도 나눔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그게 어떤 것이든 간에. 그랬을 때 결국 그 기쁨은 그 나눔을 받는 사람보다 주는 사람에게 있다는 걸 저는 실생활에서도 여러 번 느껴서요. 기회만 된다면, 여건만 된다면 늘 나누고 싶고, 그걸로 인해서 나도 풍요롭게 되고, 또 이러한 그 나눔의 기쁨을 내 딸에게도 알려주고 싶고 내 남편에게도 알려주고 싶고 그런 마음을 항상 갖고 있었습니다.
일반 사람들에게 기부는 좀 낯설고 좀 특별한 사람만 하는 거, 어떤 특별한 이벤트로 하는 것 정도로만 좀 각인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기회로 일반 사람들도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거, 기부할 만한 게 없을까 해서 자발적으로 좀 기부가 많이 일어나는, 좀 우리 사회의 기부 문화가 좀 활성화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그런 플랫폼이 됐으면 합니다.